이렇게 도시락이랑.
똑같이 이쪽.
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부업은 마라톤 행사 스텝입니다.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이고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. 오늘 집결지가 여기 인천공항 체육공원이라는 곳이고 아마 이따 여기 사람들이 모여서 뛸 것 같습니다. 그 미리 저는 이제 알바몬에서 일단 지원을 했고, 합격을 하면은 뭐 일단 저희 기본 정보 이런 거 주고 이런 합격 여부를 알려주시고, 합격을 하면 단톡방에 초대가 됩니다. 그럼 그 단톡방에서 뭐 주차를 어디서 해야 될지 아니면 어디로 모여야 될, 될지에 대한 거를 알려줍니다. 저는 중간에 이제 길 헷갈리지 말라고 길을 알려주는 그 길목에 서 있는 역할을 했는데요. 어떤 분들은 여기 물품 보관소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어떤 분들은 뭐 매달 뭐 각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렇게 파트가 여러 가지로 나뉘더라고요. 뭐 급수대에 계신 분들도 계시고, 근데 급수대는 대부분 여자분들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길목에 이제 서 있는 역할이 제일 많고, 아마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도시락이랑 명찰을 받았습니다. 스태프 명찰. 아침밥도 주네요.
영양분은 여기서 가운데 꽃갈 깔려있는 네. 저쪽에서 서 계시면 되고, 네. 그리고 똑같이 이쪽에서 반대편 차선에서 오행차들 다 직진이랑.
되고 한 분은 또 저쪽에 계시는데 여기서 뭘 하냐면은 이게 골프 라운지다 보니까 여기서 골프 치고 그 뭐야 저 캐디카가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어요.
아, 네. 네. 네.
네, 선수들 지나갈 때는 잠깐만 막아주시면 되고 양쪽에서 둘 다 저쪽도 똑같이.
아. 아. 네네.
저기 바로 차단기 있는데요.
네네네. 네. 그쪽에서 이제 선수 지나가니까 잠깐 멈춰달라 아니면 돌아가달라 이렇게 잠깐 얘기를 해주시고.
여기도 뭐 크게 뭐가 없긴 하겠는데 그냥 통제만 <laughs> 해주면 될 것 같아가지고.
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저기도 한 팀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서 한 세, 한 두세 시간만 서 있으면 됩니다. <laughs>
엄청 지루할 것 같은데?
그러니까요.
몇 시부터 한다고 했지, 아까?
아까 열 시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에 한다고 들었어요. 저는 여기에 자리를 배치를 받았고 여기 앞에 골프장이 있어요. 그래서 캐디분들이 좀 지나간다고, 그 골프 차 가지고 지나간다고 하는데, 어, 안녕. 그런 거 골프 차 지나간다고 하는데 그런 거만 좀 통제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무전기도 받았습니다. 무전기도 받았고 이제 출발했다고 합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 십 분이고 아침 일찍 왔는데 실제 시간은, 실제 시간은 열 시부터 이제 근무를 하는 거고요. 이제 마지막 인원 올 때까지 지키고 있으면 됩니다.
네, 이것도 많습니다. 좀 거릅니다. 지금 장난 아니네, 벌써.
아, 지금 선두 오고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지금 사거리 계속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우측으로 붙어주세요. 와, 벌써 이 등, 삼 등이 벌써 이 등, 삼 등이 도착했습니다. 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고린 지점 다 왔습니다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이제 어, 저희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 뭐 도와드리면 되는 건가요?
여기 이제 마무리 치우는 거 정리하는 것만 이렇게 도와주시면 네.
아, 정리하고 뭐 사인이나 이런 거 따로 해야 되나요?
아니, 따로 그런 건 없습니다.
아, 그럼, 그러면은 나중에 아, 집결지로.
네. 이제 하고 이제 다시 여기 저기 행사장 예, 집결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, 이거 뭐 옮겨야 되는 건가요? 아, 아니에요? 쓰레기.
말고 쓰레기만 그냥 다 실어줘.
아, 쓰레기만요?
모였던 데 있잖아요.
네.
저로 쭉 가면 거기 가서 모이시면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그러시면 도와주세요.
네.
웬만하면 위에 올리지 말고 밑에다.
네. 이제 입었던 조끼 반납하고 뭐 출석 체크 마지막으로 하고 그리고 그냥 집으로 귀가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알바는 끝났습니다. 원래 뒤에 푸드트럭 가서 좀 소개시켜주는 영상이 있었는데 오류인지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. 어쨌든 오늘의 행사 스텝 알바 일급은 팔만 원이었고 아침밥도 주고 지금까지 한 부업 중에 크게 어려운 것도 없었고 가장 꿀알바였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알바 부업을 찾아보고 해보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